오늘은 세계에서 과학교육이 가장 발달한 나라 TOP 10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1위는 핀란드입니다. 핀란드는 경제적인 지원과 교육 정책으로 학생들에게 우수한 과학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2위는 싱가포르입니다. 싱가포르는 혁신적인 교육 방법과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으로 과학교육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3위는 일본입니다. 일본은 과학기술 분야에서 세계적인 성과를 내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풍부한 과학교육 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4위는 스웨덴입니다. 스웨덴은 과학기술 분야의 선진화된 인프라와 교육 체계를 통해 과학교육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5위는 덴마크입니다. 덴마크는 학생들의 창의적인 사고를 육성하고 실험 중심의 학습을 통해 과학에 대한 흥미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6위는 미국입니다. 미국은 다양한 연구 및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에게 현실적이고 창의적인 과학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7위는 네덜란드입니다. 네덜란드는 과학교육에 투자하고 혁신적인 교육 방법을 통해 학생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8위는 독일입니다. 독일은 체계적인 과학교육과 산업체와의 협력을 통해 학생들에게 현실적이고 적극적인 과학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9위는 호주입니다. 호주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실험 중심의 학습을 통해 학생들에게 흥미로운 과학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10위는 영국입니다. 영국은 혁신적인 교육 방법과 연구 중심의 교육을 통해 학생들에게 광범위한 과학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